라디오스타 조영구 그뤠잇 김생민보다 내가 더 짠돌이 어느 정도길래? 아내 신재은 과거 발언 보니. 출처 MBC 라디오스타. 방송인 조영구가 라이벌 김생민에게 부러움을 나타내면서 자신이 진정한 짠돌이임을 과시했다. 조영구는 22일 방영된 MBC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내가 김생민보다 더 짠돌이라고 밝혀 웃음을 안겼다. 조영구는 이 자리가 많이 긴장된다. 내 라이벌 김생민이 라스 출연 이후 대형 기획사와 계약하는 등 너무 잘 되고 있다며 부러움을 나타냈다. 그러면서 조영구는 사실 내가 더 짠돌이다. 그때 김생민과 같이 붙었으면 좋았을 텐데라며 아쉬움을 드러냈다. 이에 김구라는 이미 그 캐릭터는 김생민 것이라고 못 박았다. 이에 조영구의 절약의 신면모에도 관심이 쏠린다. 조영구는 과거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연예계 대표 짠돌이 스타 2위에 이름을 올린 바 있다. 100만 원을 손에 쥐고 상경한 조영구는 10년 만에 30억 원대의 자산가가 됐다. 조영구는 방송생활 20여 년간 단 이틀만 쉬고 한 달에 90여 개의 스케줄을 소화한다고 밝혀 주목받았다. 또 조영구는 집에서 아내가 요리를 해주면 재료값이 워낙 많이 들기 때문에 부담스럽다며 재료값이 아까워 아내 요리 대신 KBS 구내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고 발언한 바 있다. 조영구 아내 신재은 역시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남편에게 외식하자고 했더니 바로 광진구에 위치한 호텔로 오라고 하더라. 남편이 결혼식 MC를 하러 간 거였고 결혼식 피로연으로 외식을 대신했다. 남편은 식사가 끝나니 아이를 데리고 다니며 주변 사람들에게 용돈까지 받더라라며 조영구의 짠돌이 면모를 입증했다.